그래가지고 자동 보이 사구가 나와가지고 별명이 정월 대보근입니다.
네. <laughs> 정월 대복은 <laughs>
정월 대보근. 자, 전국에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윤이섭 티비가 죽지도 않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개막을 했죠.
했나요?
아, 개막을 <laughs> 한 달만 더.
<laughs> 아니 그 다시 시작하시죠 개막.
그러니까 이번, 이번 것까지만, 이번 주까지만 시범 경기라고 하고, 어.
<laughs> 연습 경 어, 시범 경기로 하고 다시 시작합시다. 예.
지금 첫 단추를 잘못 깼죠.
<laughs> 단추가 떨어졌죠?
아, 단, 단, 단추가 없어졌죠.
<laughs>
이게 지금 롯데가 조금 많이 아파요.
많이 아픈 수준이 아니라 입원 수준이던데요?
그래서 내가 원래 이거를 개막하고 나서 우리가 금요일 촬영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에 개막을 하니까 내가 그거를 못 빨아먹었어.
아,
그때 왜 이렇게 롯데가 못하는데 하면서 조회수 보증기였거든.
네.
근데 그거를 못했어.
네.
그래가지고 우리는 우리 길을 간다.
어.
한 발 늦은 롯데 뉴스.
<laughs> 다들 리뷰 끝나고 다음 주 준비할 때.
어, 그렇지. 어, 우리는, 우리는 항상 토요일부터 시작해서 금요일까지 일주일치만 하고, 그리고 토일 경기가 나오고 나서 우리 게 나온다.
<laughs> 네네. 이런 유튜브 없다.
이런 유튜브가 없다.
<laughs>
주인장 마음대로 한다. 좀 그런 거를 미리 말씀을 주면서 롯데 뉴스를 준비해왔습니다.
네네. 네네.
아마 이번 시즌은 롯데 뉴스를 일 주차, 이 주차, 뭐 오십 주차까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고, 일단은 시범경기 성적부터 들고 왔습니다.
음. 아, 시범 경기.
시범경기, 어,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화가 이 등이에요.
어.
그리고 엘지가 오 등입니다.
어.
믿을 수 없는 지표라는 거죠.
그쵸, 그쵸. 엘지가 일 등이죠, 지금?
<laughs> 어, 엘지가 지금 압도적으로 일 등이죠.
어.
엘지를 상대하면서 느낀 건데 강해.
어, 강하다.
작년 기아 느낌이다.
오.
그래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상, 부상 이탈, 김도영 선수가 부상 이탈을 하기도 했고 그렇게 하면서 이랬는데 엘지가 전력이 굉장히 탄탄하다.
네. 그쵸, 그쵸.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조금 더 들고 온 게 작년이랑 롯데가 시즌 출발이 비슷해요.
어.
작년 시즌도 시즌 출발을 팔 승 이십일 패를 했거든.
어, 진짜 개끔찍하다. <laughs>
근데 이때랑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이때는 전체가 다 안 좋았어.
네. 어.
투수도 안 좋고 타자도 안 좋고.
음.
근데 이번에는 타자가 너무 안 좋아.
아, 점수를 뭐 아예 못 내던데.
점수를 뭐 내지를 못해.
음.
그래가지고 조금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근데 만약에 이거 보면 아시다시피 여름 이후부터 잘했어요.
어.
플러스 오로 마진을 만들었거든.
아니요, 다 후반기에 오십 승 챙긴 게 개말안 되긴 한다.
그래, 그러니까 후반기에 잘하기가 더 힘들거든.
어, 어.
왜냐면은 체력적인 저하가 오잖아.
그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삼, 사월에 절반만 해줘도 가을 야구 진짜 간다.
진짜 이거 가을 야구 할 수 있는 성적이었네.
그렇지.
어.
그래가지고 윤고나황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윤고나황이 금칙어가 됐어요. <laughs> 말하면 망해.
<laughs> 말하면 망해? <laughs>
지금 윤고나황 중에 제대로 돌아가는 새끼가 한 명도 없어.
다 옛날의 영광이다.
요즘은 이제 정보근이 잘하죠.
아, 정복은.
팔십억짜리 정보근.
네네네.
유강남도 잘하고 있고.
<laughs>
아, 그렇게 볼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선수 이제 경기 결과를 보고 리뷰를 할 겁니다.
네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 아,
와, 진짜 잔인하다, 진짜로.
나는 엘지가 이렇게 강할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나는 이 경기를 보면서 롯데가 못하는 건지 엘지가 잘하는 건지 조금 헷갈렸거든.
아, 음, 어, 어,
근데, 근데 이때 찰리 반즈한테 조금 편을 들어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안타가 너무 안 좋게 들어갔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삼루선, 삼루수 옆에 이제 라인이 있잖아.
어, 음,
파울 라인. 파울 라인을 타고 넘어가는 타구가 두 개나 나왔거든. 그러니까 수비를 정위치를 했었으면은 막을 수도 있었던 타구들인데 그게 두 개가 연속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삼 루 쪽으로 한번 나오고 일 루 쪽으로 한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투수, 투수가 조금 흔들리지 않았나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아, 음, 음, 아. 그런 거는 좀, 그러니까 노린 거라고 아다리가?
아다리 근데 강습 타구가 그, 거기서 많이 나오지.
아, 음,
영 점 차. 그러니까 영 대 영의 상황에서 수비를 그렇게 잘 안 서니까.
어,
왜냐하면 삼, 삼 루수랑 유격수 사이로 빠질 확률이 더 높거든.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것들은 뭐 어쩔 수 없는 경기가 아닌가 싶은데, 근데 이거 반대로 얘기할까요?
음.
이거 반즈가 육 이닝 삼 실점에도 졌어요. <laughs>
삼 초간은 뭐하냐, 이 점밖에 못 내는데.
어, 퀄리티 스타트를 해도 지는 경기였다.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두 번째 경기.
아니, 난 진짜 여- 이틀 연속 이렇게 두드려 맞을 줄 몰랐어.
그러니까 보통 야구에 그런 법칙이 있어.
뭐.
득점 총량의 법칙.
아, 어.
일주일에 낼 수 있는 점수는 정해져 있다.
<laughs> 어.
그래서 십이 점을 냈을 때 속으로 그 생각했지.
음.
아, 다음 경기에 엘지가 몇 점을 못 낼 거다.
아, 어,
그러면 이제 투수전으로 가서, 왜냐면 투수도 이제 박세웅이 준비돼 있으니까 투수전으로 가서 한 삼 대 오나 오 대 삼이나 뭐 육 대 사 정도를 이기지 않을까 했는데 십 점을 내버립니다.
어.
<laughs>
와, 진짜 개 두드려 맞고 다니네, 진짜로.
그러니까 그걸 착각을 한 거지.
어,
야구 총량의 법칙이 있지만 일주일 중에 이틀밖에 안 했잖아.
어.
그러니까 <laughs> 이제
그러니까 롯데한테는 미리 다 빼 뽑아 먹고, 어,
그렇지. 그렇지. 일주일과 일주일치를 쳐야 되는데 이틀에 걸쳐서 쳤으니까 이틀 동안 이십, 이십이 득점을 한 거지.
어, 어,
근데 이때는 박세웅이 홈런을 많이 맞았어요.
어,
박세웅이 홈런을 세 개인가 맞았거든.
네.
근데 이제 엘지 트윈스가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조금 잘했지.
어, 잘 굴렸네.
나는 엘지가 잘했다고 봐.
음, 음,
롯데가 못한 게 아니라. 그 이유는 다음에 뒤에 내용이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신세계전으로 넘어갑니다.
네.
이때도 겨우 이겼어요.
<laughs> 진짜 꾸역승.
이때 일 대 이로 이기, 이 대 일로 이기고 있다가 김원중이 올라와서 홈런을 맞아가지고 에레디아한테 구, 구 회, 구 회.
그쵸. 네. 그게 구 회 초인가? 팔 회? 구 회. 구 회에 시원하게 맞길래 이날 그 국가대표 그 경기가 같이 있었거든.
구 회 시, 시원하게 맞아가지고.
축구 국가대표?
아, 맞아. 축구 국가대표 경기 있었지.
축구 국가대표 경기를 보다가 야구를 보니까 야구가 너무 재밌는 거야.
아, 재밌지.
<laughs> 동점 홈런 맞으니까 너무 재밌는 거야.
<laughs> 그리고 이제 야구 시, 룰이 바뀌었죠.
<laughs> 뭐.
원래는 연장을 십이 회까지 하는데 이제 십일 회까지 한다고.
아, 그쵸, 그쵸. 십일 회, 네.
그래가지고 겨우 꾸역승으로 이겼어요, 이것도.
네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들고 온 건데 이긴 날에는 조금 기분이 좋아서
<laughs> 아니, 빠던급 그냥 세레모니인데?
세레머니.
<laughs> 누구야?
이게 정철원이라고 이번에 트레이드로 온 선수인데 진짜 잘 던지더라고.
어. <laughs> 어, 개 시원하다.
얘가 원래 작년에 백오십이 안 나왔대.
음.
신인왕을 탔는데 신인왕 타고 조금 못하고 롯데로 트레이드 됐거든.
어. 음.
근데 롯데 와서 다시 구속이 백오십까지 올라갔대.
오.
그래가지고 아마 얘는 조금 middleman으로 많이 쓰지 않을까, 김태형 감독이.
음. 네네.
그리고 또 이날의 하이라이트였죠.
어.
고의사구.
아, 일부러 그 피해 피한다.
일부러 이제 그 이 선수가 잘한다 싶으면 피한다.
어.
근데 그 상대가 누구였냐? 정보근.
오.
우리 이제 우리 보근햄.
보근이햄.
대보근.
작년에 죽 썼던 보근이 형.
작년만 아니라 지금 한 오 년째 죽 쓰고 있던.
<laughs> 아, 전 작년 입문했으니까.
아, 작년에 입문했으니까.
네, <laughs> 네.
어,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거의 주전을 위협하고 있어요, 정보근이.
아, 정보근이. 어.
지금 이게 그거 도루 저지도 잘 되고 타격도 잘 되고.
어. 아, 저, 잘 던지더라, 포수 그거.
어, 그래가지고 자동 고의 사구가 나와가지고 별명이 정월 대보근입니다.
네. <laughs> 정월 대보근. <laughs> 아, 요즘 폼이 많이 좋나 보네.
정월 대보근. 요즘 폼이 좋지. 요즘 미치지.
아, 아, 좋다.
요즘 경기당 안타 한 개씩은 치고 있어요. 지금 거의 사 할 치고 있는데 뭐 케이티전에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정월 대보근이라는 별명처럼 잘하고 있다.
어. 음. 네네. 정월 대보근. 네.
그래가지고 이건 조금 들고 온 게 뭐냐면 우리가 엘지한테 진 게 이때까지만 해도 엘지한테 진 게 우리가 약해서 진 게 아니다.
어.
엘지가 강해서 진 거다. 왜냐하면은 <laughs>
아니, 근데 이런 말 해도 됩니까?
해도 됩니다.
족밥팀끼리 <laughs> 데이터 분석하는 게.
<laughs> 요즘 그런 얘기 많이 나와요. 분석하지 마라. 그래서 우리는 분석 안 하잖아. 리뷰만 하잖아.
<laughs> 아니, 근데 한화이글스가 트윈스한테 졌다고.
아니, 트윈스가 그만큼 강하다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족밥팀 두 개 이겼다고 <laughs> 잘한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아니 족밥팀이라 하긴 좀 그렇지.
아, 예.
그래도 이제 수, 한화도 그, 그 수혈 많이 받은 팀이고. 로,
또 여러분들 악플 달리겠지 또. 한화 족밥팀 아닌데요. <laughs>
그래서 롯데가 못한 게 아니라 엘지가 잘해서 이십이 점을 낸 거다.
음.
그렇게 생각, 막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편해.
그렇게 마음먹으면 편하죠. 그렇죠.
그랬는데 다음날 졌습니다. <laughs>
와.
이날도 투수진은 욕할 게 없어.
네.
김, 김진욱이 나와서 육 이닝 이 실점을 했을 거야 아마.
오.
그래가지고 김진욱이가 잘 던졌어요.
어, 잘 막은 거 아니야?
근데 롯데 타선이 지금 너무 안 좋아.
그 육 이닝 이 실점으로 끝났어도 졌네?
졌다. 어, 그렇지. <laughs>
<laughs> 또 졌네?
지금 롯데가 지금 삼 점, 삼 점보다 더 점수를 낸 적이 한 번도 없어.
어, 그렇네. 다.
시범 경기까지 합쳐서. 지금 열 경기 연속 삼 점, 삼, 사 점 이상 경기가 없어.
아니 근데 작년에 백 안타 넘은 애들이 다섯 명이 넘고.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윤고, 나황, 손 내가 다 안 좋은 거지.
어. 다들 뭐 연습 안 했냐? 훈련, 훈련 안 했어?
그래가지고 고승민이는 심지어 옆구리 부상으로 또 내려갑니다.
아, 어쩐지 안 나오더라.
어. 그래서 고승민이 내려가고, 이거 그래서 준비를 안 해왔는데 황성빈도 엄지손가락 염증.
음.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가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군에 있는 선수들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래서 준비한 게 김민성 선수.
음. 삼십칠 세 선생님이요?
이 선수가 옛날에 롯데에 있었던 선수예요.
어.
이 이천십 년도 막 이럴 때 롯데에 있었다가,
어, 공칠 롯데 이 라운드 십삼 순위.
그렇지.
어.
근데 이때 있다가 자기가 이제 조금 자기가 유튜브에 나와서 얘기했는데 연예인병이 좀 걸렸대.
음. 어.
왜냐면 롯데 응원도 잘하는데 얘가 어릴 때 잘생겼거든. 그래서 팬들이 많았어.
아. 음.
그래가지고 키움으로 보내버립니다.
<laughs> 야구 못하는 놈 필요 없다.
<laughs> 그래서 키움 가서 잘해서 엘지로 에프에이를, 에프에이인가 그거 해가지고 갔는데, 그래서 김태형이 필요하다 해서 데리고 왔는데 조금 찌라시가 많아요.
<laughs> 음.
이 선수가 하극상을 했다.
어.
뭐 그래가지고 안 쓴다 그랬는데 이번에 올라온 걸로 알고 있어.
아. <laughs>
어, 왜냐면은 이 군이긴 하지만 사 할 삼 분 치고 있으니까 타격감이 있다는 거거든.
어. 좀 퓨처스에서 사 할이면은 뭐.
어, 퓨처스에서는. 근데 원래 퓨처스 공식은 오 할을 쳐야 돼.
아, 그래?
음. 왜냐면 한동희가 그렇게 쳤거든. <laughs> 어쨌든 그래서 김민성 선수가 아마 올라와 주면은 조금 타격이 괜찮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 조금 있고, 그리고 마지막 경기 아
네. 음. 지금 우리 그럼 사, 일 승 사 패야?
일 승 사 패.
아, 퀄리티 스타트 개말 안 된다.
이게 이 경기도 잘했어요.
<laughs>
나균안이가 잘했어.
아, 그쵸. 아, 그거. 와, 이제 야구 경기야, 이거?
아, 나균안 경기.
어, 하이라이트 잘 막던데, 그래도.
나균안이가 이 점을 주긴 했지만, 근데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지. 이제 이 점 줘가지고는 못 이긴다.
뭐, 선동열 데려오라, 데려오라는 뜻이야?
임창규처럼 완봉을 해야 된다.
<laughs> 완봉 아닌 답 없다.
완봉 아니면 답 없다.
<laughs>
어, 조금 그런 팀이 돼버렸지 않나. 근데 지금 제일 문제가, 지금 제일 문제가 병살이 일 위예요.
압도적이네요.
압, 압도적이지.
<laughs>
어. 지금 볼넷은 많이 없거든.
아니, 진짜 여덟 개 다섯 개.
쓰기랑 엘지 뭐 하나 두 개 이럴 때 여덟 개 치면은.
음. 그래가지고 지금 병살이 너무 많다.
음.
이게 그거 일 루로, 일 루로는 많이 나가.
음.
볼넷이든 볼넷으로 많이 나가거든.
음. 음.
그러면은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삼 루에 있을 때 후라이를 날려줄 수 있어야 돼.
아.
삼 루, 뭐 일 사 삼 루, 무사 삼 루에 외야 플라이만 날려도 일 점이 들어오잖아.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하나 들어오잖아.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공을 그러니까 땅볼을 너무 많이 치니까 이게 그거 기록에서도 나오는 거지.
그치, 맨날 뭐 땅볼 치고. 음.
그래서 병살이 너무 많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고,
똥볼이 너무 많아, 똥볼이.
그리고 선발진 이제 그 투수진 얘기를 좀 할 텐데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음.
엘지한테 이십이 점을 줬기 때문에 어, 평균 자책이 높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인데 일단은 윤고나황 손래 그 일곱 명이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일단 뭐 다, 다 대부분이 부상이네. 일단 뭐 황성민 부상, 고승민 부상.
어, 일단은 부상이 두 명 있고, 그거
근데 사실 윤동이랑 레이스도 좀 힘을 못 쓰더라고.
윤동희가 벌크업을 했어.
어.
그래가지고 타격폼이 바뀌었단 말이야.
어.
그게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옛날에 치던 대로 치면 되는데 이게 타격폼을 바꾼 거라 가지고 조금 돌아오려면 오래 시간 걸리지 않을까.
어. 음, 적응 기간이.
어. 그리고 손호영도 옛날만큼 못 쳐.
아니, 수비는 여전히 잘하더라.
수비를?
어제 그 삼 루로 날아가는 직선 타자 이렇게 팍 잡은 거 보고 와, 얘는 진짜 잘한다.
아, 아, 그 한동희는 못하는 수비지. 우리 동희는 지명타자 하면 돼. 우리, 우리 동희는 지명타자 하면 되고.
동희는 빠따 많죠.
어.
어.
그래가지고 오늘 롯데 뉴스 한번 준비해봤고, 여러분들 오늘 뭐 이번 케이티전은 다음 주 뉴스에 포함이 될 것 같고,
<laughs> 좋죠?
일단 오늘 뉴스 어떻게 봤었습니까?
뭐 어떻게 뭡니까? 다 알던 결과 <laughs> 그냥 늦게 늦게 리뷰하는 건데. <laughs> 저희는 악플만 안 달리면 다행이에요.
어, 맞아.
이제 와서 리뷰하냐. <laughs>
그래서 오늘 롯데 뉴스 여기까지 준비해봤고, 빨리 윤고나황 손래가 타격이 터지길 빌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그게 안 되면 진짜 지금은, 지금은 진짜 냉정하게 말해서 선발이 퀄리티 스타트를 해도 지는 팀이기 때문에 빨리 타격 폼이 제대로 돌아오길 기원하면서 오늘 롯데 뉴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즐-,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